KeyPoint 7번 채권의 개념과 특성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권은 주식은 기업의 소유권이죠. 예, 채권은 뭡니까? 이건 돈을 빌려오는 겁니다. 비교적 장기로 불특정 다수의 투자자로부터 거액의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발행하는 유가증권, 일종의 뭐 차용증과 비슷한 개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발행 주체가 법률로 딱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채권은 이제 시장에서 유통이 또 가능하기 때문에 아무나 막 발행하면 예, 뭐 부도내고 막 그 주식만 부도나는 것이 아니라 채권도 막 부도나고 도망가는 거죠, 다. 그죠? 그래서 발행 주체는 법률로 딱 규정이 되어 있고요. 국채, 그 다음에 회사채 두 가지는 구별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국채는 국가 발행하죠. 국가 마음대로 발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국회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국회의 동의를 받을 때 얼마 발행하겠다, 한도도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채는 한도 내에서 발행을 해야 되고요. 회사채는 한도에 대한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증권거래소 신고를 해야 되고요. 신용평가 등급을 받아야 되는 제약은 있습니다. 채권은 만기까지 보유할 수 있고요. 이때는 이자를 받겠죠. 만기 이전에 돈이 필요할 경우에는 유통시장에서 매각을 통해서 자유롭게 현금화할 수도 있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류 분류 보겠습니다. 이자 지급 방식에 따라서 이표채, 할인채, 복리채. 할인채, 복리채는 여러분 뭐 개념 아실 거고요. 이표채, 이자를 표시한 채권. 얘를 물어보는 문제가 한 번씩 나옵니다. 채권 겉면에 붙어있는 표면 이율에 따라서 일정 기간, 일정 이자를 나누어서 지급을 하는 채권을 우리가 이표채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 주로 3개월 단위로 이자를 지급을 하는 것이 가장 많죠. 예, 이표채 기억을 해 두시고요. 만기에 따라서 단기채, 중기채, 장기채. 단기채는 보통 만기 1년 미만, 예, 중기채는 한 3년 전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기채는 5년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중 뭐 단기채에 해당되는 채권은 뭐냐, 중기채에 해당되는 채권은 뭐냐, 장기채에 해당되는 채권은 뭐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한 번씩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안정증권은 한국은행에서 발행을 하죠. 통화량 조절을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얘는 주로 단기 채권입니다. 장기채는 국민주택채권, 도시철도채권과 같은 것이 장기 채권이고요. 나머지는 중기채, 뭐 이렇게 외우시든지 요걸 좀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크본드 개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용등급이 매우 낮은 고위험 고수익 채권을 우리가 정크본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크, 뭐 말 그대로 하면 뭐 쓰레기, 뭐 요 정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굉장히 위험도가 높은 채권이구나 이렇게 구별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식과의 차이 보겠습니다. 앞서서 제가 주식에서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주식은 출자증권, 지분증권이죠. 채권은 대부증권입니다. 타인 자본이고 주식은 자기 자본이죠. 경영 참가권은 채권은 없습니다. 다만 자녀재산 분배권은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둘 다 가지고 있는데 먼저 채권자에게 자녀재산 분배를 하고 돈이 남으면 주주에게 간다라는 것 정도만 여러분께서 알아두시고요. 채권은 뭐 정부, 지자체, 주식회사 모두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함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채권은 만기 이전에 유통시장에서 자유롭게 거래를 해서 현금화가 가능하지요. 없다 그랬으니까 틀렸습니다. 채권은 회사 경영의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가 없죠. 얘는 그냥 만기까지 이자만 받겠다는 거죠. 타인 자본입니다. 회사 경영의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은 채권자가 아니라 주주겠죠. 주주. 세 번째, 주식은 채권에 우선하여 재산분배권을 갖는다. 반대죠. 채권자가 우선이죠. 채권자가. 회사의 경영에 참여를 했던 주주가 더 책임이 많죠. 네 번째, 실효 수익률은 채권을 만기까지 보유할 경우에 얻게 되는 모든 수익이 투자원금 대비 1년을 기준으로 얼마가 되는가를 나타내는 비율이다. 얘는 실효 수익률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만기 수익률을 이야기하는 거죠. 만기까지 보유할 경우에 얻게 되는 수익. 여기에 여러분들 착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